아주 그 이쪽이 아주 심플해요. 의엔속, 그래서 느엔속구는 의헨 플러스, 아예 저는 이렇게 하는데 리을 받침의 추가라고 딱 이렇게 가르쳐 버려요.
음.
의엔속구를 하고 똑같이 하세요. 그 다음에 리을 받침만 마지막에 추가. 그러면 돼요. 그럼 끝나버려요. 너무 복잡하게 막 설명이 돼 있어서 그잖아요. 뭐 문법적으로 설명하면 길이가 나요. 근데 학생, 막 학생들이 리을 플러스 라요, 리을 플러스 어요 뭐 이런 식으로 외우잖아요. 여러분도 뭐 그렇게 가르쳤을 거예요 아마. 리을 플러스 라서, 리을 플러스 뭐 어서, 러서. 그거 며칠 못 가요. 삼 일도 안 가서 다 잊어버려요 학생들. 안 남아 기억에. 근데 의에서구는 간단하니까 의외로 기억이 남거든요. 아, 거기에다가 리을 받침 하나만 더 집어넣읍시다 하면 되는 거예요. 뭐 흥정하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그러면 간단해요. 자, 뭐, 뭐가 됐든 상관이 없습니다. 흐르다 해보세요. 흐대 이것만 남죠 라고 의엔소끝 또 오나지. 자, 그러면 의됐을까? 어여가 붙죠. 그 다음에 리을 받침 하나만 집어넣읍시다. 끝. 그러면 오히려 의헨속구하고 르헨속구가 세팅이니까 이해하기 쉬워요. 이것도 복습도 되고, 이거 할 때 이거 복습이 되니까 오히려 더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. 그 다음에 히읗입니다. 히읗도 다츠라고 하는 경우가 있고 없고 하니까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는데 어쩔 수가 없는데, 히읗은 뭐 형용사밖에 없으니까 문제가 안 되지만서도 뭐 또 파라타라고 합시다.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것도 뭐 이거 이거는 이건 가르칠 수밖에 없어요. 의대 하지마루 뭐 하지마루 고비네. 고비가 오는 경우에는 이렇습니다라고 해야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네, 의대 하지마루 고비오가 츠즈쿠 바이와 히읗 받침과 다츠라고 시마스요 또 이거 이렇게 파데 란색 뭐 이런 식으로. 특히 넨타이케이네, 넨타이케이 스케. 이것도 그잖아요. 파라데 받침가 없으니까 니은가. 고비가 나중에 오는 거예요. 고비가.
다츠라쿠가 사키, 그 다음에 고비오 스기니 스케로 간다 하면 일관, 일관성 있게 갈 수 있단 말이에요. 네. 다다시 에, 시옷 돼서요. 시옷 해석권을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이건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, 뭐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서도 아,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부분이, 이게 단어가 특히 시옷 해석권을 해봅시다. 이건 조금 복잡해져요. 예를 들어서 에, 시옷 해석권 대상이 에, 짙다, 낮다, 뭐 또는 붓다 이런 것들.
있다, 다,
특히 에, 요리에서 많이 나오죠. 네? 요리에 관련된 이,
예. 음.
졌다,
졌다, 뭐, 왜 이렇게 요리에 관한 게 많은지 몰라.
졌다.
이건 또 예, 요, 요리에 관한 거니까 또 주부들을 대상으로 하면은 또 해야 될 거야.
요리.
뭐 또 빠뜨릴 수가 없는 건데, 네, 졌다 뭐. 네, 해봅시다. 그러면은 요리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. <laughs> 자, 짓다 하면은, 자, 갑니다. 다츠라쿠예요. 지우세요. 라고 하면서, 자, 자, 지, 어, 요인데.
음,
그러면은 대개가 축약이 일어나지 않습니까? 저요로 학생들은 또 가버려요. 저요로 가버린 경우가 많습니다. 아무래도 헤어타이에서 익숙해지니까 자동으로 가요, 또 저요로.
음,
뭐 그거야 이제, 이제 공부를 너무 잘해서 그런 건데 좋은 일인데, 이게 아닌 이유를 좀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, 에, 원래는 여기에가 있는 게 지워진 건데 생략된 게, 왜 이걸 축약을 하면, 이걸 축약을 하면 안 됐냐 하면은, 지다라는 단어가 있잖아요.
예,
그거가 저요가 된단 말이에요.
음,
예,
이 축약하면 다 붙잡으면
음,
예.
이걸 피하기 위해서 축약을 안 한다는 설이 하나가 있고, 하나가 있어요.
예.
음,
그잖아. 에, 또 피다가 이것도 피어요가 맞아요. 네?
음,
축약을 하지 않습니다. 안 한 이유는 펴다가 표현이 날 거라. 펴다가 표현이 나요.
어, 그래도 보통 꽃이 펴요라고 해버려, 해버려요.
근데 펴요라고. <laughs>
발음은 그렇게 해요.
아, 예.
근데 적는 건 이렇게 적어야 된단 말이에요.
아,
축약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.
음,
예.
음.
축약을 하는 게 아니에요. 발음은 그렇게 가요. 빨리 가면 어쩔 수가 없어.
어,
아,
음,
하지만 쓰는 것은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. 축약을 쓰면 안 돼요.
어,
이게 표준이에요. 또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걸 갖다 축약을 했을 때 다른 단어하고 다 붙잡을 거라. 어느 건지를 알 길이 없으니까 이쪽이 맞겠대. 네. 쪼가날 거라 성화. 이런 식으로 지금 시효 현상이 일어난다는 설이 하나 있고, 또 하나 설은 뭐냐면은 뭐 똑같은 연장선인데 만약에 이게 저요로 봤을 때 한국 사람, 외국 사람은 힘든데 한국 사람들은 이런 게 있을 때 사전을 뜻을 몰라서 사전을 찾을 때는 기본형으로 못 오사나겠잖아요. 기본형으로 돌아가잖아요. 근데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은 만들잖아요, 자기가. 아, 저여다 막 그때 이게 지다, 지다인지 짓다인지 알 길이 없잖아요.
음.
그죠? 짓다라고 해야 될지 지, 지다라고 해야 될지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저요 하면은 지다가 떠오르죠? 짓다는 안 떠올라요.
음.
그 문제입니다. 그래서 축약을 안 함으로써 지다니는 지다와 나이 되시는 걸 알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일부러 축약을 안 하는 이유는 생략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암시하기 위해서라는 설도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 어느 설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뭐 어찌됐든 간에 시옷 해석부에서는 축약은 탈락할 때, 탈락을 할 때는 해석구가 탈락이 일어날 때는 축약은 안 하는 거라고 좀 외워두시기 바랍니다.
음.
이유가 어때? 여러분들 학생들 설명할 때는 제가 설명한 두 가지 썰을 가지고 어느 쪽을 하나 쓰시면 괜찮아요. 다른 단어하고 피다하고도 예를 들어서 피다는 경우를 예를 들어서 해도 괜찮아요. 네? 다른 단어하고 헤이오타이가 다붙잡거나 그리고 피하기 위해서 축약을 일부러 안 한다는 얘기도 되고, 그 다음에 일본 여러분들은 후카노 니치카인데스케도 오이나가 한국 사람들은 이 단어, 이 헤이오타이를 보고 기본형을 이게 못 쓰는 거네. 기본형을 얼마든지 생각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 이게 축약이 되면은 다른 단어를 연상시키기 때문에 발을 받침이 생략되어 있다는 그런 시루시를 일부러 남기기 위해서 축약을 안 한다. 이렇게 예, 설명을 해도 됩니다. 예, 어느 쪽으로 하셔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문제가 있어요. 시옷 해석을 조금 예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설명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되죠. 비읍 해석구.